안녕하세요. 와인 강사 정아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코스트코에 다녀왔어요. 코스트코에는 와인이 굉장히 많아요. 물론 얼마 전에 다녀왔던 서울순 와인 아울렛보다는 훨씬 초이스가 적지만 가격이 굉장히 강점이 있습니다. 와인 강사는 코스트코에서 어떤 와인을 소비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스파클링 와인을 준비했는데요. 스파클링 와인은 버블이 있는 와인이에요. 버블이 없는 와인은 스틸 와인이라고 하고요. 처음으로 보여드릴 와인은 두둥 <laughs> 바로 이 와인입니다. 제가 지금 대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데요. 대학생 같은 경우에는 이 만화를 몰라요. 신의 물방울이라는 만화를 아시면 여러분은 저의 나이 또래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신의 물방울에 나왔던 와인이고요. 이 스파클링 같은 경우는 거기서도 가성비가 좋은 와인으로 나온 바가 있습니다. 코스트코에서 한 16,000원대, 그러니까 거의 16,990원 이러면 거의 17,000원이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죠. 이탈리아에서 온 와인이고요. 우리한테 조금 익숙하지 않은 피노 비앙코라는 품종과 샤르도네를 섞어서 만든 스타일이에요. 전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올 여름에만 4병째 구매를 했고요. 굉장히 초보자들이 좋아할 만한 스파클링 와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과실향이 풍부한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약간 샴페인을 좋아하시지 않는 분들에게 굉장히 맛있게 다가갈 수 있는 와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로는 뚜둥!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새 집이에요. 저희 집 하우스 투어를 찍을 예정인데 일반 아파트가 아니라 특이한 집이에요. 좀 방이 되게 작고 하지만 이렇게 올라가져 있는 형태로 저희 건축가 남편이 설계를 한 집인데, 그래서 저희는 집들이가 끊임없이 매주 주말마다 있어요. 제가 일했던 까브드뱅 와인이에요. 제가 일했기 때문에 저는 이거 원가도 알고 있는데 나쁘지 않아요. 이거 19,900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 정말 좋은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칠레에서는 유일하게 유기농 제품이에요.
유기농 제품이 요즘 세계적으로 되게 트렌드잖아요. 제가 일할 때는 칠레 대사관에서도 이 와인을 좀 많이 사가기도 하셨어요. 제 남편도 꽤 그래도 와인을 먹은 내공이 10년이 넘었기 때문에 있는데 이거 딱 먹어보더니 아, 맛있다. 이거는 진짜 가성비다. 한 3, 4만 원 되는 저렴이 샴페인 먹을 바에야 그냥 이거 먹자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요거를 쟁여두고 떨어지기 <laughs> 무섭게 계속 구매를 해서 먹는 편이라고 합니다. <laughs> 아까 말한 산테로랑은 다른 매력이 있어요. 이렇게 산테로만큼은 과실향이 강하지도 않고 단맛이 그거보다는 조금 더 약한 스타일이고요. 빵 냄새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세 번째로 준비한 스파클링은 두둥! 좀 샴페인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샴페인은 제가 프랑스어로 읽어드리면 베브 클리코 뽕사당이라는 샴페인이에요. Veuve가 미망인이란 뜻이거든요. 미망인이 된 클리코 여사가 샴페인 양조에 되게 큰 기여를 해서 그 여사의 이름을 기리는 샴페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모에 샹동보다는 한 단계 높은 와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가성비는 아니에요. 중요한 손님 오실 때 그래도 우리가 와인을 정성 들여 준비를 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는 사실 이렇게 좀 빅 브랜드가 있는 제품을 준비를 하면 그분도 아, 그래도 내가 좀 대접받고 있구나 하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준비를 한 보틀입니다. 코스트코 가서 산 제품 중에 유일한 화이트 와인이에요. 두둥. 보틀부터 약간 파랑색, 보통 보틀 색깔이 투명하거나 혹은 초록색인 경우가 많은데 요거 같은 경우는 파랑색이죠. 이런 파란색의 슬림한 모양은 우리가 딱 알아볼 수 있어요. 어느 나라인지. 독일입니다. 이 와인은 달달이를 좋아하는 저희 사촌 동생과 리슬링 품종을 좋아하는 제 동생이 오는 날 마시려고 요거를 구매했습니다. 가격은 한 19,000원, 그러니까 18,990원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라인 헤센 지역이고요. 라인 헤센 지역은 모젤 지역보다는 조금 더 평평한 지역이고요. 덜 고급진, 그러니까 조금 저렴한 스타일의 와인이 많이 나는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막 우리 평소에 먹던 좋은 리슬링에서 폭발적인 과실향 이런 거가 나진 않지만 산도가 좀 어느 정도 높고 과일향이 나고 달콤하게 그냥 마시기에, 그러니까 이렇게 딱 말하면 생각나는 와인이 하나 있죠. 바로 모스카토 다스티. 그러니까 모스카토 다스티를 많이 드셨는데 이제는 새로운 와인을 좀 시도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에게는 바로 요 리슬링, 독일 리슬링을 추천드립니다. 이제는 여기 레드 와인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 브랜드 미켈레 끼아를로라는 브랜드는 제가 평소에 가비라는 화이트 와인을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예요. 그래서 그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마트에 많이 깔려 있어서 세일가로 25,000원에 되게 자주 구입을 해 먹던 제품인데요. 바르베라 다스티는 사실 처음 만났어요. 그래서 저도 궁금한 마음에 구매를 했고요. 모스카토 다스티는 다들 들어보셨지만 바르베라 다스티는 처음 들어봤을 것 같은데요. 바르베라라는 품종이 아스티 지방에서 났다는 뜻으로 바르베라 오브 아스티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르베라 품종은 사실 아스티에서 가장 잘 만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에 대해서는 그렇게 품질이 염려가 되거나 아무리 가격이 10,000원대지만 맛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 바르베라의 특징은 굉장히 산도가 높고 그냥 이것만 조금 먹기 시작을 하셨다면은 아, 좀 시다 라는 느낌을 많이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레드와인 치고는 탄닌이 굉장히 약한 편이기 때문에 터프한 와인을 좀 싫어하시는 분들, 탄닌감이 강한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먹으면 굉장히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레드 와인은 바로 이 와인이에요. 이게 전형적인 보르도 보틀의 모양이에요. 보르도의 우안, 그러니까 보르도는 보통 좌안과 우안으로 나뉘는데요. 좌안 같은 경우는 좀 더 까베르네 소비뇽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우안 같은 경우는 멜롯이 더 주가 되는 와인이에요. 그래서 멜롯이 들어갔으니까 조금 더 부드럽고 향은 자두향, 라즈베리향 이런 것들이 더 많이 올라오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보면 됩니다. 테시에 굉장히 잘 만든 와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하나의 단점은 2016년이 굉장히 햇살이 좋았기 때문에 알코올이 높아요. 알코올이 15도. 제가 방금 말했다시피 보르도는 2015년과 2016년에 굉장히 빈티지가 좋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농익은 맛있는 맛을 느낄 수가 있고요. 반면에 2013년과 4년은 그닥 좋지 않았던 해이기 때문에 조금 더 밸런스가 깨져 있을 수가 있는데, 밸런스가 깨졌다는 뜻은 산도가 너무 튀거나 향이 너무 묽다거나 이런 것들이 그런 증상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어요. 나쁜 빈티지야말로 정말 잘 만드는 와인메이커와 못 만드는 와인메이커의 격차가 굉장히 극명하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오히려 배드 빈티지를 마시면서 와인메이커의 솜씨를 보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그냥 안전한 게 좋잖아요. 안전빵. 저는 2015나 16을 늘 구매하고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도 27,000원대에 구매를 해서 정말 한 병은 정말 맛있게 먹었고 한 병 남아서 다른 분들과 함께 마셔보려고 합니다. 또동 세 번째 와인은 바로 요 스페인 레드고요. 제가 이렇게 산 것만 봐도 아, 가성비가 좋겠다, 맛있겠다 이렇게 느끼시면 됩니다. 엔트리급 10,000원대예요. 14.5도로 알코올이 꽤 높은 편이에요. 근데 이 지역이 바르셀로나 근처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지중해성 기후를 띠고 좀 햇살도 좋고 이렇다 보니까 포도가 잘 익고 그럼 그 익은 당분들이 알코올로 변환이 될 때 더 많이 되겠죠. 그리고 같은 경우는 몇 년 동안 계속 코스트코에서 꾸준히 잘 팔렸던 제품이고 저도 그래서 덩달아 많이 맛있게 먹고 있어요. 사실 저는 와인 강사고 전문가지만 저랑 같이 와인을 즐기시는 분들은 대부분의 경우가 그냥 회사 다니는 친구들이 훨씬 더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이 한 번에 먹었을 때 직관적으로 맛있다라고 느끼는 와인을 좀 구매를 하는 편이에요. 굉장히 찐득찐득한 딸기향 같은 게 올라오기 때문에 누구나 먹어도 맛있다라고 할 수 있어요. 이미 소개를 했던 와인을 안 치운 이유는 바로 요 와인이 얼마나 큰지 스케일을 <laughs> 보여드리려고 그런 거예요. 이제 와인이 보틀 사이즈마다 이름이 달라요. 근데 제일 많이 쓰이는 세 가지만 알려드리면 일반 그냥 스탠다드 보틀이 있고요. 750ml예요. 그 750ml보다 반 사이즈는 바로 375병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half bottle 혹은 demi bottle이라고 말을 하고요. 바로 요 사이즈를 매그넘이라고 불러요. 1.5리터가 되고요. 생수 한 병 정도의 사이즈죠. 와인 보틀은 되게 신기하게도 요 스탠다드 보틀이 단가가 가장 싸요. 그래서 375병은 반값보다 조금 더 비싸게 책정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고요. 매그넘 역시 희소성이 있기 때문에 두 배보다 조금 더 비싸게 책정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요번에 코스트코에 갔더니 이제 이 몬테스 알파가 되게 싸게 나왔어요. 까베르네 소비뇽이 31,000원 이렇다면 까베르네 소비뇽 매그넘이 45,000원 정도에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몬테스 알파 제품은 늘 추천을 많이 드려요. 드라이 파밍이라는 좀 너무 어렵지 않게 설명하려면 이제 포도나무에 물을 막 주는 거를 멈추고 물을 조금씩 주면서 죽지 않을 만큼만 포도에게 주면은 오히려 포도 방울이 더 농축돼서 더 맛있는 와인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몬테스 알파에서는 그런 방식을 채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칠레 와인 중에 몬테스 알파 브랜드를 제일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와인도 보여드렸고 와인 안주들도 보여드렸는데 그럼 이 와인 안주와 어떤 와인이랑 먹어야 맛있을까?